Weekend Update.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UBS 아나운서 강나연입니다. 새학기를 맞아 한양대학교 교육방송국이 수습국원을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박선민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선민 기자?
네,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하게 <clears throat> 신속 정확하게 뉴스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박선민입니다.
네, 박 기자, 지금 현장 상황은 좀 어떤가요?
앞서서 앵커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아니요, 아니요. 질문 말고 빠르게 현장 상황 알려주시겠어요?
일단은 좋은 질문, 지적? 아무튼 감사합니다. 현장에는 교정을 누비는 2학번 신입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요. 과연 한대방송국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지 제가 인터뷰 한번 요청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한번 가능하실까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시청자분들께 간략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귀엽고 깜찍한 새내기 김경주입니다.
아, 정인욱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본격적인 인터뷰에 앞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혹시 한대방송국에서 수습국원을 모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대방송국이 뭐죠?
지성의 소리, 깨어있는 영상, 한양대학교 교육방송국을 모르신다고요? 한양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총 4개의 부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우선 HUBS의 전등 제작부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기획부터 디렉팅까지 못하는 것이 없는 방송국의 불빛입니다. 다음으로 HUBS의 심장, 보도부인데요. 보도부는 남다른 열정으로 사건들을 발빠르게 취재하고 이를 알리는 역동적인 부서입니다. 그리고 기술부는 HUBS의 엔진인데요. 방송국 내의 모든 기술적인 부분을 담당하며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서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나운서부는 HUBS의 얼굴인데요. 아나운서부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사의 대표 얼굴로 참여하게 됩니다. 어떤가요? 한대방송국 당장 지원해야겠죠?
아직은 살짝 고민이 되는데.
그렇다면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미디어 장학금이랑 개인 명함 받고 값진 실무 경험 쌓으면서 한양대 인싸되기 대 그냥 학교 다니기.
아, 그럼 당연히 한대방송국이죠. 네. 지원하러 갈까요?
빨리 지원하러 가자.
그럼 지금까지 인턴 기자 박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같이 가요.
박 기자, 박 기자?
<clears throat> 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교육방송국 64기 수습국원 모집 현장을 살펴봤는데요. 한대방송국은 3월 7일부터 18일까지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부, 보도부, 기술부, 아나운서부 총 4개이며 자세한 사항은 한양대학교 교육방송국 공식 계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지성의 소리, 깨어있는 영상, 한대방송국이었습니다.
HUBS.